군 전문 유튜버 캡틴 김상호는 과도한 당직 근무 등의 폐해를 줄이는 차원에서 한국군 기지의 캠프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캠프 험프리스처럼 사단 또는 군단 단위로 캠프를 만들면 당직 근무나 병사관리 부담이 줄 것이란 지적입니다. 캡틴 김상호의 지적처럼 과도한 당직 근무는 초급 간부 임용기피 현상과 더불어 이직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 군은 기본적으로 대대 단위로 부대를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지 역시 대대별로 만들어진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 결과 대대는 물론 중대 단위의 초보 간부 당직 근무가 많을 수밖에 없고 장병 경계근무 부담 역시 큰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따라 훈련에 쏟아부어야 할 에너지를 당직 근무로 소진하는 매우 비효율적인 군대를 유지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나라도 이제 미군과 같이 기지의 캠프화에 관한 논의를 시작하고 또 적극 추진해야 할 시점입니다. 2024년 총선 당시 국내 정당 가운데에서 군기지 메가 캠프화를 선거 공약으로 내건 정당은 개혁신당이 유일했습니다. 첫째, 통합경계 시스템 도입으로 캡틴 김상호가 지적한 당직 근무는 물론 장병 경계근무 부담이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둘째, 당직과 경계 근무보다 훈련에 집중함으로써 군의 전투 수행 역량을 지금보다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을 전망입니다. 셋째, 대대장급 지휘관에게 과도하게 지워진 부대관리 책임을 가볍게 해줌으로써 전투지휘 역량 강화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넷째, 우리 군은 최근 기계화 곧 기동군화를 추진 중인 바 그 속도와 더불어 운용기법 면에서도 향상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다섯째, 각종 장비의 운영관리 면에서도 규모의 경제를 이룰 수 있어 가동성과 효율성을 크게 높일 수 있을 전망입니다. 여섯째, 군인과 그 가족이 애로를 겪는 교육은 물론 기타 역내외 복지 측면에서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이뤄질 전망입니다. 일곱째, 메가캠프가 조성되는 지역의 경우에 지역경제 활성화와 더불어 인구 소멸 위기를 피할 기회가 생길 전망입니다. 물론 메가캠프를 건설하는 데에는 막대한 예산이 필요한데 세계 최대 미군기지 캠프 험프리스에는 12조 원이 들었습니다.
캠프 험프리스의 현재 상주 인원은 3만 5천 명 정도인데 최대 8만 5천 명 정도까지 수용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집니다. 기계화와 모병제를 전제로 한 병력 규모를 30만 명 정도로 전제할 때 메가캠프는 대략 6곳 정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참고로 개혁신당은 앞서의 선거 공약에서 캠프 험프리스 동쪽 동해안 지역에 시범 캠프 건설을 우선 제안한 바 있습니다. 이외에 서남캠프, 동남캠프, 계룡대 중부캠프, 제주 남부캠프까지 건설하면 캠프 험프리스까지 모두 6곳이 되는 셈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